안녕하세요 형님들, 흑반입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고자 합니다. 흑반아, 니 대체 왜 비트코인에 투자하냐? 비트코인을 왜 사는데? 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흑반이가 흑반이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해 보려고 합니다. 형님들 참조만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을 하는 모든 입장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한번 원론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비트코인은 지금 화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화폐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과 결합해서 여러 일상생활에, 실제 우리 생활에 어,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옛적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그때 우리는 무엇을, 무엇을 도구로 교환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나뭇잎이나 땔감이나 철제나 아니면 그 밖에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가지고 물물 교환이라든지 그렇게 가장 원시적인 방법으로 교환을 했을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문명사회로 오면서 좀 통일된 뭔가가 필요하다. 그래서 화폐를 만들었고 그 화폐에 어떤 법적 지휘권을 넣어서 많은 사람들이 용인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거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서 은행이라는 중앙집권적 금융기관이 등장했고 그 중앙집권적 금융은 모든 돈을 관리하는 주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뭐 중앙집권적 금융 시스템이 완벽하다면 또 모르겠는데 사실 뉴스 보면 은행도 해킹을 당할 수 있고 보안에 미비되고 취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세상에는 완벽한 게 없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고요. 그러한 염원들이 만들어져서 한 사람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개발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생각했던 방식은 은행도 좋지만 은행이 아닌 우리가 개인 대 개인으로 직접 거래하면서 완벽하게 해킹이나 보안에 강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고자 했을 겁니다.
비트코인의 출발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안정적인 그리고 확실한 보안을 가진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있다는 것에 저는 비트코인을 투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마음먹게 되었고, 결국 그 비트코인의 가격이 천만 원 이상의 가격으로 지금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비트코인을 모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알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라는 개수가 제한적인 거고, 그걸 많이 먼저 알고 있는 우리들은 사실 선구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뭐 대단하다, 사람들이 많이 인정되기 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공부하고 항상 선점한 사람들이 부를 이루거나 기득권이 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금도 옛날에 이 금이 정말 가치가 있다라고 먼저 선점한 사람들이 지금 다 부를 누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얘기가 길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거고, 그 비트코인은 불확실한 미래를 어느 정도 담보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흑반이가 나름대로 쉽게 설명을 했는데 결국에는 알아보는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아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정말 더욱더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흑반 행님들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그저 투기용으로 뭔지 모를 데이터 종이 쪼가리로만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비트코인이라는 이 신기술이 블록체인과 잘 결합해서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을 점진적으로 바꿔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지 궁금합니다.